안녕하세요. 마음에 앉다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가족의 개념, 우리가 사회적 통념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그런 가족을 떠나서 우리가 조금 다른 시각에서 가족을 바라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사회 속에서의 가족이라고 할 때 일반적으로, 다시 말하면 사회적 통념 속에서의 가족은 굉장히 긍정적인 이미지로 평가되죠. 다시 말하면 가족이라고 할 때 행복함이라든지 따뜻함이라든지 아니면 안아줌이라든지 이런 굉장히 좀 건설적이고 좀 따뜻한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한 가족에게 거는 기대와 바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에 대한 기준은 더욱더 높아지게 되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행복감을 느끼기보다 더 큰 불행감을 느끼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굉장히 아이니컬한 부분이죠. 여러분, 이 지점에서 저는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과연 가족이라는 것이 따뜻하고 또 행복하고 어떤 좋은 것이기만 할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전 애석하게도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가족을 생각할 때 긍정적인 요소가 있죠. 그러나 저는 부정적인 요소가 훨씬 더 많은 것이 아닌가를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여러분 그 가족에 대한 내부 사정들이 각종 매개체를 통해서 많이 알려져 있죠. 이혼 숙려 캠프라든지. 그런데 사실 예로부터 가족 안에서는 갈등, 근데 이게 사소한 갈등이 될 수도 있고 심한 갈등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안에서의 깨짐, 시기, 질투, 정서적이고 물리적인 어떤 폭행들, 또 버려지고 버리고 살인하고 이혼하고 하는 이러한 일들이요, 예전부터 빈번하게 일어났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그런 것이지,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일들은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일어났던, 아주 빈번하게 일어났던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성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있는데요. 성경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성경에서의 최초 가족이라고 볼 수 있는 아담과 하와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의 자녀인 가인과 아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거는 뭐 성경에서 나오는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인데, 자, 최초의 가족 안에서 발생했던 일이 무엇이었냐? 이것을 살펴보면 뭐 따뜻함, 뭐 안아줌, 돌봄, 사랑 이런 이미지가 전혀 아니거든요. 그저 가족원들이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그리고 서로를 죽이는 그러한 일들이 가족의 첫 시작점이었다는 거죠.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었지만 우리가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나타나는 그 가족의 모습은 그리 따뜻하고 또 그렇게 아름다운 뭔가 안정감이 있는 그러한 이미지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우리가 가족을 생각할 때 너무 가족에 대한 이상적인 생각, 그리고 사회적인 통념 속에서 정의되어진 부분만을 우리가 좀 생각한다면 오히려 이 안에서는 가족으로 인해서 행복을 경험하는 일들이 매우 적어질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준을 높게 세워놓은 그런 가족 개념과 그로 인한 이미지는 우리의 삶에서 여전히 충족되어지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인 거거든요. 반면에 여러분, 우리가 기존의 가족 개념과 이미지들을 좀 해체시키고 그 기준점, 가족에 대한 기준점을 애초부터 좀 낮게 둔다면 오히려 여기에서는 아주 조그만하고 또 사소한 그런 일이라고 하더라도 큰 행복감을 느끼게 되지 않을까. 다시 말하면 원래 가족의 시작과 그 가족이라는 것은 부정적인 이미지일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러한 생각에서 출발하면 가족 안에서 일어나는 조금의 건설적인 일, 긍정적인 일도 우리에게 더 크게 큰 행복감으로 받아들여지고 또 느껴지지 않을 수 있겠냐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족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우리가 이러한 가족에 대한 기존의 프레임을 깨고 좀 다른 관점에서 가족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관점에서 좀 출발해 보면 좀 가족 안에서 소소하게 행복감들 그리고 실질적인 그 행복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저처럼 이러한 가족에 대한 재조명을 해보시고 한번 실질적인 삶에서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